안녕하세요, 캡틴입니다. 제 자료를 하도 한글을 베끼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공부를 같이 하실 분들만을 위해서 자료 이제부터 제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그냥 바로 갈게요. 자, 이제 슬슬 몇 번째 카드인지 기억이 안 나죠? 음. 카드 그림을 보면 바다 해안가인데 바위가 되게 많아요. 여기서 바위가 여러분, 어, 잠깐만요. 어? 어떻게? 바위가 주인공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글은 안 되겠다. 잠시만요. 어, 펜 쓸 수, 이렇게 펜 됐다. 여기 글은, 어, 용기라는 단어 다 아시죠? 자, 오른쪽 해설을 그냥 바로 갈게요. 파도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음, 거칠고 바위가 많은 해안가를 때립니다. 그러나 이 오래된 바위들은, 어, 맞서고 있죠. 그죠? 음, 무너지지 않고 이 모든 폭풍우에 힘과 용기를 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계속 이 they가 나오는데 얘네들 바위예요. 음, 바위가 주인공이에요. 자, 이 바위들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파도가 잔잔할 때 바위들은 강하게 서 있고요. 그리고 아주 센 폭풍우가 왔을 때에도 강하게 바위들은 서 있어요. 그리고 바위들은 결코 약해지거나 흔들리거나 불안전해, 불안정해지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카드는 의미합니다. 굉장히 뭔가 인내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굉장히 영원하고 오래가고, 그리고 열정적인 용기가 당신의 깊은 곳에서 떠오르고 있다, 요거예요. 이 카드를 뽑았다면 여러분의, 어, 내면에서 용기가 떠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당신이 도전할 수 없거나 이겨내지 못할, 맞서지 못할 만한 건 아무것도 없다. 지금 이 순간에는 당신은 빛의 전사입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나가서 싸우라는 거죠. 용기를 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을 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카드가 정말로 하고자 하는 말이 뭔가 볼게요. 음. 자, 앞으로 나아가세요. 그리고 어깨를 뒤로 쫙 던져라. 한마디로 어깨를 쭉 펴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그리고 당신 스스로를 위해서, 아, 스스로, 음, 일어서세요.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불우이웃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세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힘이 있을 때 그거를 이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쓰는다기보다는 불우이웃을 위해 썼을 때 더 복을 받지 않겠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완벽해지세요. 한마디로 음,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해라 이거죠. 네가 원하는 행동이 있다면 그거 다 해버려라 이거예요. 용기를 가지고. 자, 그리고 지금은 두려워하거나 뒤로 물러설 시간이 아닙니다. 이랬고요. 특히 다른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여러분에게 한계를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의견 따위는 무시해라 이거예요. 철저히 여러분의 뜻대로 가라 이거고요. 그리고 당신의 열정을 음, 뭔가 차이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용해봐라 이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용기를 내라는 말은 당신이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진 않는데요. 그러니까 용기는 용기인 거고 두려운 건 두려운 거죠. 그렇지만 이 영어에서 fearless라고 하면 이게 이제 없다라는 뜻인데 요, 두려움이 없다, 겁이 없다 이런 이 단어는 사실은 덜 두려워한다라는 걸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대신에 덜 두려워해라. 그거예요. 아예 그 세 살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아예 이제 겁, 겁 이런 말 있잖아요. 겁대가리를 상실했다. 이제 그런 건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리고 어, 당신의 두려움을 인정을 하세요. 그렇지만 인정할 건 인정하고 어쨌거나 행동도 용기를 가지고 하세요. 이겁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계속 당신의 주장을 음, 고수를 하시고요. 지금 당신은 굉장히 힘이 있고요. 그리고 또 힘이 있네요. 음, 강력합니다. 강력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 내면에서. 당신 내면의 용기를 가지고 원하는 것을 밀어붙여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바위처럼. 됐죠? 다음. 자, 참새. 사진을 보시면 참새인데 사실은 참새, 참새 떼거지 여러 마리, 참새가 여러분 혼자 있는 거 보셨나요? 어, 전 많이 봤는데. 어떡하지? 참새 한 마리가 아니라 참새 여러 마리가 나와야 돼요. 그거에 대한 이미지예요. 그리고 카드의 키워드는 기쁨. 봅시다. 음, 자, 참새는, 어, 참새는 그것에 힘을 얻어요. 어, 숫자가 많이 모였을 때. 그러니까 호-, 참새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참새가 떼거지로 모여 있으면은 힘이 생긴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 있을 때 참새들은 함께 먹고 함께 사냥을 하고 사냥을 하죠. 이제 이렇게 되면 떼거지로 있으면 이 참새를 잡아먹는 포식자들이 굉장히 정신이 혼란스러워요. 그리고 음, 포기하게 돼요. 아, 쟤 참새 쟤 못 잡겠다 이렇게. 그리고 심지어 참새가 만약에 여러분 천 마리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천 마리가. 그러면 겁을 먹습니다. 포식자가. 그들의 숫자에 의해서. 근데 천 마리는 너무 징그럽지. 이런 거야. 깡패가 일 대 일로 붙으면은 어, 이기잖아요. 근데 이제 십칠 대 일로 싸웠을 때 그 십칠이라는 숫자를 아무리 깡패가 세도 어떻게 이깁니까? 그죠? 약간 그렇게. 그래, 그래요. 자, 그리고 <laughs> 이렇게 숫자에서 나오는 안전함과 즐거움은 참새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숫자, 뭉쳐라, 모여 있어라. 자, 참새들의 그룹 안에서 참새들은 항상 바쁘고요. 그리고 완전하게 이제 서로의 할 일을 하면서 그 인생을 굉장히 즐겁게 살아가요. 참새들은. 떼거지로 있을 때, 혼자가 아니라. 그리고 이런 점에서 많은 음, 문화에서는 참새의, 이런 참새의 의미를 즐거움이라는 키워드와 함께 일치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랬어요. 여러 가지 문화, 동양의 문화, 서양의 문화에서 이 참새의 의미를 즐거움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둘기하면 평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 그리고 중세 시대에 참새는 어, 여겨졌기도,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음, 고통을 덜어주는 것. 아, 제가 지금 컴퓨터가 다른 거라서. 그리고 <laughs> 어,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극복하고 승리를 어, 도와줄 수 있는 존재, 그리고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존재라고 참새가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중세에는. 굉장히 좋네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참새가. 자, 그러면 이 참새 카드를 뽑았을 때 정말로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자, 당신의 인생에 지금 즐거움이 막 퍼지고 있습니다. 좋은 카드네요. 즐거움이 퍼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신의, 어, 자, 신나게, 어, 박수를 치세요. 즐기세요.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즐길 때 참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즐기면 안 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돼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모이는 모임에 가세요. 이랬는데 지금 가면 큰일 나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고 이제 이 병이 다 끝났을 때, 이 전염병이 끝났을 때 모이시죠. 그리고 파티를 주최하세요 했는데 어, 아직은 아니에요. 이 병이, 전염병이 끝나면 그때 하세요. 자, 그리고 당신이 경험하게 될 즐거움은 어, 낳게 해줄 겁니다. 어, 아주 엄청난 창의력을. 그러니까 즐거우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막 아이디어가 반짝반짝반짝 나오겠죠. 그리고 당신의 인생도 어, 꽃피게 될 겁니다.
대신에 참새잖아요. 떼거지. 어, 당신의 행복과 즐거움을 다른 사람과 나누세요. 그러면 그 즐거움과 행복은 자라날 겁니다. 아주 척척 딱딱 들어맞게 아주 알아서 잘, 어, 자랄 겁니다. 더 많이. 그리고 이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은 약간 심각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버클 다운은 이제 허리띠를 졸라매는 건데 옛날 그 장군들이 전쟁 나갈 때 갑옷을 탁 매는 거기서 나왔어요. 그래갖고 어떤 임무를 수행하다, 각오를 다지다 이런 뜻인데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야. 너무 심각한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카드가 뽑았으면. 그리고 어떤 일에 착수할 때가 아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아니에요. 그냥 즐기는 거야. 자, 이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은 어떤 일을 즉흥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약간 무언가에 미쳐도 괜찮은 시간이다 이랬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에 미치는 거 괜찮죠. 비티에스에 미친다던가 아니 요리에 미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지금은 그리고 어, 굉장히 어, 열심히 무언가를 빠르게 하겠다는 그런 약속 아니면 일 아니면 헌신 이런 거 하지 말래요. 그리고 어떠한 법적인 서류에도 사인하지 마시고요. 음, 계약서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떠한 약속도 하지 말래요. 지금은. 오. 그리고 어, 어, 여기 또 나오네요. 어, 어떠한 약속도 하지 말아라. 음. 안 그러면 네가 만약 약속을 하게 되면 너는 그것들을 지금 못 지킬 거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약속하지 말고. 지금은 이 카드를 뽑았다면 당신 자신에게 지금 좀 즐거움을 가지고 놀 것을 좀 허락해주는 시간이다 이랬어요. 그리고 그 놀 때도 엄청 놀으래요. 대신에 여러분 다시 한번 참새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놀기. 그러니까 요즘에 혼자 노는 거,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지금 시국에서는 혼자 놀아야 하지만 원래 이 참새 카드가 나타내는 의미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즉흥적으로 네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놀아라 이거예요. 그럼 다음 카드. 자, 다음 카드는 이제 여러분 이 사진을 딱 보시면 저는 이제 요 새가 주인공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고요. 요 아래에 밭, 밭인가요? 논인가요? 어, 얘네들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얘네들이 주인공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음, 여기 이제 근면 성실이란 말이 나왔고, 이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요게 뭐냐면 휴한지예요. 무슨 삼국지 이런 거가 아니고요. 휴한지가 뭐냐면 이제 우리 학교에서 이모작, 삼모작 배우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어떤 땅이 있을 때 얘를 다 농사를 지으면 땅이 쉴 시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땅을 이렇게 나눠요. 그래갖고 얘를 농사를 짓고 얘는 어, 쉬어요.
어, 이 쉬는 땅을 휴한지라고 하는 거야. 아셨죠? 음. 그리고 이 사진은 이 휴한지가 주인공이에요. 볼게요, 내용. 전통적으로 밭은, 밭이나 논은 어, 남겨졌습니다. 쉬는 상태로요. 어, 즉 농사를 안 짓는 상태로 남겨졌어요. 어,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 이게 왜 그랬냐면 흙이 다시 회복을 하고 그리고 영양분을 다시 이제 균형 있게 어, 맞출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음, 어떤 해충이나 질병이 없어, 질병을 고리를 그냥 끊어버리려고. 그러니까 여기를 농사를 안 지으니까 해충이 자랄 수가 없잖아요. 아예. 그죠? 그리고 어떤 이제 야생동물들한테 어, 안식처를 좀 주려고 음, 일정 기간 동안 땅을 좀 쉬게 했답니다. 전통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음, 땅을 쉬는 상태로 냅두는 것은 의미했어요. 그 결과로 나올 곡물이 어떤 쌀, 벼, 쌀, 벼, 쌀, 보리, 뭐 옥수수 이런 것들이 훨씬 건강하고 그리고 음, 더 신선하다는 걸 <laughs> 의미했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어, 쉬지 않고 농사를 짓는 땅에서 나온 농산물과 한동안 쉰 다음에 나온 재배한 작물은 신선도가 차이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전통적인 어, 과정을, 과정에 관여하는 것은 한마디로 이렇게 휴한지를 어, 놀리는 것, 휴한지를 운영하는 것은 농사에서 어, 휴한지를 운영하는 것은 굉장히 인내심과 근면함이 요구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지만 그 결과는 굉장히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놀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해. 근데 그거를 인내심을 가지고 버텨야 된다. 그랬을 때 그 결과가 더 가치가 있을 거다. 요거죠. 당장은 그 땅에서 뭔가를 재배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욕구를 참아라. 인내심을 가지고. 요거. 자, 그래서 이 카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볼게요. 이 카드를 만약에 뽑았다면 여러분 휴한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좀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카드죠. 자, 그래서 봅시다. 자, 우리의 인생에는 여러 가지 시간이 있어요. 그죠? 어, 앞으로 나아가야 될 시간이 있고, 그리고 어, 위험을 무릅써야 될 시간이 있고, 그치만 또 인내심을 가져야 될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아가야 될 시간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가, 나아갔을 때 그 후에 따라오는 이익이, 그죠? 그 미, 그렇게 천천히 나아갔을 때 미래에 여러분이 얻게 될 이익이 훨씬 더 가치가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지금 요 카드를 뽑았다면 여러분들은 땅에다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히려 어, 굉장히 주의를 집중을 하고 어, 신경을 더 쓰고 어, 굉장히 꼼꼼해져야 되고, 그리고 약간 뚝심 있게 뭔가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어, 사용하래요. 음, 미래에 여러분이 행할 어, 다음 단계를 계획하면서. 지금은 이 카드를 뽑았다면 여러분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획만 하는 시간입니다. 음, 아주 꼼꼼하게. 대신 굉장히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어, 일관성 있고 뚝심 있게 각각의 스텝을 진행을 하시고요. 음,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어, 굉장히 주목할 만한, 굉장히 놀랄 만한 결과를 어, 어, 몇 년 안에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연도가 떴어요. 몇 월도 아니고 몇 년 안에. 그러니까 굉장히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자, 그리고 지금은 즉각적인 만족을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나왔죠? 어, 즉시 어, 어떤 결과를 이루어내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자, 당신이 이렇게 근면하고 성실하게 음, 기다리고 계획을 세워나가고 그 계획대로 차근차근 해나간다면 얘는 분명히 미래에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열 배로. 열 배로 보상을 받을 거래요. 자, 그리고 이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은 굉장히 목표의식을 가지고 뭔가, 뭔가를 조직하고 계획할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집을 어, 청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당신의 인생에서 약간 쓰잘, 아, 쓰레기, <laughs> 쓸모없는 것들을 좀 청소할 시간으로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신의 인생에서 필요 없는 거를 버리는데 그 필요 없는 거가 뭐냐면 다음 거 잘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당신이 당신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누구와 함께 여러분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를 잘 보래요. 근데 이거 왜 보겠어요? 누구와 함께 시간을 쓰는지를 선택함에 있어서 굉장히 깐깐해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말은 당신을 응원하지 않고 당신을 서포, 서포트하지 않는 어떤 인간관계가 있다면 그 인간관계를 버려라, 치워라, 청소해라, 끊어라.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 휴한지 놀고 있는 땅 카드를 뽑으셨다면 지금은 뭔가를 농사를 지을 때가 아니고 다음 농사를 위한 준비를 해야 할 때고 약간 뭔가 정리를 해야 될 때고 청소를 해야 하는데 그 청소에서 인간관계 또한 청소를 하는 거를 좀 강조를 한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